자, 에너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위치 에너지를 보셔야 돼요. 자, 해자축은 밑에 있네요. 그렇죠? 가장 밑에 있다. 자, 그림으로 그리자면 여기가 해자축이라고 보시면 돼요. 씨앗의 비유를 해도 돼요. 여기 가장 밑에 있다. 그래서 이제 쭉 올라오죠. 자, 쭉 올라오는 세상이 인묘진이에요. 인묘진. 아, 여기에 용의 위치가 여기에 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용이라는 세상은 해자축, 한번 바다라고 볼까요? 바다에서 그래서 구름이 만들어지면 먹구름이 만들어져서 우르르 쾅쾅 하면 용이 승천을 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 비유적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수의 세상에서 화로 가기 위한 목의 끝점, 여기가 용의 세상이에요. 그러니까 씨앗의 세상에서 나무로 나와서 이파리까지 완전히 완성이 된 4월달 5월 초, 이때 나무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이파리가 완전히 완성이 되죠. 여기까지가 용의 에너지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용 진짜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실용, 적용, 쥐의 세상이 설계도라면 그 설계도에 맞게 세상에 만들어낸 것, 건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건물, 뭐 빌딩, 백화점. 나무에서는 그 씨앗의 정보대로 완전히 밖으로 표출된 나무의 형태, 뭐 장미나무면 장미나무, 대나무는 대나무, 하여튼 그 나무의 형태를 완성한 것을 용의 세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상상의 그 설계도를 현실로 완전히 보여준다. 그것을 용의 세상이다. 그래서 용진자는 상상의 세계를 현실로 펼친 것이기 때문에 상상의 동물인 용을 12띠에다가 배속을 시킨 거예요. 자, 그래서 인묘진이 완성이 되면은 이제 모든 색깔의 세상이 나와서 향기를 뿜어내죠. 향기를 뿜어내요. 누가 더 예쁘다, 누가 더 멋있다, 이렇게 뽐내는 세상이에요. 뽐내는 세상. 그러면은 발이 없어도 막 날아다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발이 없는 뱀을 필두로 해서 마구마구 어디든 갈 수 있는 적토마와 같은 말이 이어받아서, 그 다음에 12동물이 다 각자가 무기가 있죠. 무기가 없으면 숨어버리죠. 쥐처럼 숨어버리든가. 여러 형태로 자기 방어작용이 있는데, 양은 방어할 수 있는 무기가 없음에도 그 대평원에서 숨지 않고 살아가죠. 그죠? 그거는 양의 특별한 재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적을 나의 편으로 만들 수 있는 지혜가 있다. 감정이 있다. 거기가 양의 세상이에요. 미. 자, 여기는 이제 뭐 색깔, 냄새, 아름다움 뭐 이런 거로 유혹하는 거예요. 유혹. 그래서 세상에 더 멀리, 더 빨리, 더 멀리, 더 빨리 이렇게 퍼져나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그 유통의 결과를 모아 모아서 새로운 문물로 흡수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세상이 신유술. 2024년 용띠해가 어디에 있는가? 이쯤에 있는 거예요. 여기 한번 보세요. 해자축의 기준점. 2008년도에 나온 세상의 기준점. 2008년은 무자년이잖아요. 그쵸? 2008년은 무자년이다. 이 무자가 들어가는 쥐띠해는 장점, 단점이 모아서 모아 모아서 나타나는 거예요. 60년의 기준으로 모아 모아 주는 거예요. 60년이라고 하는 큰 바다를 이루는 거예요. 좋은 점, 나쁜 점이 모두 모아 모아서 무자년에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거기에서 12년이 또 흘러서 2020년이 되면 경자년이라고 그래요. 그 경자가 붙으면 이제 무자년에 나타난 것이 12년 동안 한 바퀴 돌면서 이거는 해보니까 너무 좋다. 이건 해보니까 나쁘다. 탈락. 선택과 탈락이 결정이 돼서 새로운 설계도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짧게는 12년의 흐름 속에서 쥐띠해의 기준점이 만들어지고, 길게는 60년의 큰 테두리에서 사람들의 문화나 가치관이 만들어지면, 그 사회적인 가치관이 만들어지면 최소한 60년 동안은 영향을 주는 거예요. 2020년 경자년을 예를 들자면 이제 앞으로 60년 동안 어떠한 기준점으로, 요새 건강식품의 기준점이 뭐예요? 개인 맞춤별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뭐 환경에 대한 것, 제일 대표적인 게 유산균이죠. 효소, 그렇죠? 그 다음에 노화 예방, 면역력, 아주 중요한 기준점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기준점은 최소한 60년은 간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용띠의 이제 1차 시스템이 완성이 되면 그것이 사오미의 세상에서 이제 더 넓은 세상으로 퍼져나가는 유통, 전파의 세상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 사람들의 요구에 맞게 용띠의 1차 완성이 된다. 용띠해를 잘 살펴보시면 그 시대에 사람들의 요구량을 만족시키는 1차 완성 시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용띠가 대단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시간의 흐름에다가 12띠가 각각 어떠한 그 미션, 역할, 잘할 수 있는 영역 살펴보는 것이 띠를 보는 운세라고 보시면 돼요. 그 12에너지가 띠에도 있고 월에도 있고 일에도 있고 시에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위치에 따라서 써먹는 분야가 다르단 말이에요. 내 사주팔자가 있듯이 세상의 시간이라고 하는 이 흐름의 에너지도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세상의 사주팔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 사주에 용이 없다 하더라도 용띠해에는 나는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의 기준점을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내 사주에 봄의 에너지가 없다 하더라도 봄철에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름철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게 달라지듯이 내 사주와 상관없이 시간의 에너지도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용띠해에는 세상 사람들한테 실용화해서 당장 문제를 해결해주고 더 갖고 싶어 할 정도로 물건을 잘 만들어내는 이런 시간이란 말이에요. 백화점을 상상하시면 되고 사람들의 만족도를 높여가는 그러한 시간이라는 거예요. 용띠에는 우리가 뭘 배워야 되는가, 뭘 알아야 되는가. 자, 이러한 것을 이해할 때 우리 명리학에서는 시간에도 에너지가 있다. 각각의 기준점들이 있더라. 그래서 우리는 위치 에너지상 수의 세상은 아래의 세상이고 화의 세상은 상승한 세상이기 때문에 위에다가 배치를 한 거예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것이 위치 에너지상에 살펴보기가 더 쉬워요. 이건 수화의 위치에 따라서 수를 아래로 배치해 놓으시고 화를 상승한 위치니까 위에다가 배치해 놓는 것이 에너지를 이해할 때 더 편하니까 저는 이렇게 할게요. 자, 그래서 수의 세상에서 목의 세상으로 넘어갈 때 연결고리 토가 작용하는데 에너지가 작동해서 축토, 수에서 목으로 올라갈 때 축토라고 했죠. 그 다음에 목의 세상에서 화의 세상으로 넘어갈 때 목에서 화로 갈 때는 진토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용띠생이 이 역할을 담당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화에서 금의 세상으로 넘어갈 때 미토, 양띠생이 이 역할을 담당한 거예요. 그 다음에 금의 세상에서 수의 세상으로 넘어갈 때 술토, 개띠생이 이 역할을 담당한 거예요. 그래서 진술축미. 자, 토라는 것은 참 에너지가 바쁘네요. 그렇죠? 자, 해자축이 방합이에요. 수의 방합. 그 다음에 인묘진은 목의 방합, 사오미는 화의 방합, 신유술은 금의 방합.
자, 보세요. 진술축미는 인묘진에서는 진이 목의 방합을 완성시키고, 사오미에서 미가 화의 방합을 완성시키고, 신유술에서는 술이 금의 방합을 완성시키고, 해자축에서는 축이 수의 방합을 완성시킨다. 자, 토가 방합도 완성시키고 삼합의 세상을 또 완성시켜주고 마무리해주고, 다른 에너지로 넘어갈 때 또 연결고리도 해주고, 마무리만 해주는 게 아니라 또 연결도 해주고 완성도 해주고, 참 바쁘네요. 이 진술축미는 얼핏 봐도 세 가지 네 가지 일을 동시에 해야 된단 말이에요. 용띠에는 인묘진이라고 하는 목의 방합이 완성이 돼야 되고, 신자진 삼합이 마무리가 돼야 되고, 수의 세상이 마무리가 돼야지 화의 세상이 마음 놓고 열릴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진사지망살. 진사지망이라는 것은 세상에 펼쳐지는 모든 것들이 나온다. 그래서 그 펼쳐짐이 현실에서 써먹을 수 있게 만들어지는 세상이다. 그것이 또 제도권으로 인정을 받아야 된다. 거기가 용의 세상이에요. 그렇게 된다면 이제 사오미의 세상으로 간다. 세상에서 인정을 받았다는 것은 이제 더 넓은 세상으로 유통이 되고 뽐내서 더 잘 팔리게 만들 수 있는 이제 출발점이 되는 거죠. 진이라는 세상이 있었기 때문에 2025년에 뱀의 세상이 열릴 수 있는 거죠. 시간은 그냥 흘러가는 것 같지만 우리가 알든 모르든 우주의 시간은 이렇게 프로그램대로, 이렇게 에너지대로 노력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 세상은 신이 만든 시스템 속에서 착착착 선택과 탈락을 통해서 교정이 되고, 이렇게 되면서 세상은 변하는 거죠. 자, 우리는 지금 2024년 용띠해를 지나고 있는 거예요. 자, 12띠가 용띠해에 어떤 기준점을 가지고 세상을 볼 것이냐. 용띠해가 알려주는 세상으로 퍼져나가는 이 지혜를 배워야 되겠죠. 시간은 연결되어 있다. 생명은 영원하다.